각기둥의 겉넓이와 부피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자, 각기둥의 겉넓이는요. 각기둥을 이렇게 쫙 펴서 전개도를 만들고 나면 그 전개도의 각각의 도형의 넓이를 구하면 되겠죠. 그래서 각기둥의 겉넓이는 뭘 생각하면 전개도를 그려서 생각을 하면 됩니다. 겉넓이는 뭐라고요? 전개도, 전개도에 있는 이 도형들의 넓이를 다 구하면 되거든요. 자, 그럼 여기 보니까 밑면의 넓이가 두 개가 있고, 왜냐하면 밑면은 서로 합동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하나의 넓이를 구한 다음에 곱하기 이를 하면 이 밑면의 넓이와 이 밑면의 넓이를 동시에 해결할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옆넓이를 더하면 돼요. 그래서 여기에 밑넓이 곱하기 이 한 거고 더하기 옆넓이 한 거죠. 근데 이 옆넓이를 어떻게 구하냐면 옆넓이는 여기 있는 밑면의 둘레의 길이, 무슨 말이에요? 얘랑 얘랑 길이가 똑같죠. 그러니까 얘가 어차피 밑면을 이렇게 둘러싸야 되니까 여기랑 여기랑 길이가 똑같고, 그 다음 얘는 어차피 같은 길이가 있고, 그 다음에 이 친구랑 또 여기랑 길이가 똑같으니까 만약에 여기가 A고 여기가 B고 여기가 C라고 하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C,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B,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A니까 밑면의 둘레의 길이, 그러니까 옆넓이는 여기 밑면 둘레의 길이에다가 뭐를 곱하면 되겠어요? 여기 있는 높이를 구해서 여기 있는 직사각형의 넓이를 구해서, 그래서 각기둥의 겉넓이를 구해주면 되겠죠. 자, 각기둥의 부피를 구하기 전에 잠깐 여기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자, 이제부터 높이는 영어로 height, 높이니까 H라고 쓸 거고요. 넓이 square, S라고 씁니다. 그다음 부피, V, 볼륨이라서 우리는 부피 V를 쓸 건데요. 친구들이 물어봐요. 아니, 선생님, 부피는 이렇게 이렇게 입체감이 있는 건데 이거랑 소리랑 무슨 상관이에요? 이렇게 물어보거든요. 그래서 부피가 왜 볼륨이냐고 생각하면 얘는 차지하는 공간을 생각하면 되겠어요. 자, 부피가 있는 물체, 부피가 있으려면 책상, 의자, 그런 물건들은 뭘 차지해요? 공간을 차지하죠. 그래서 여러분이 볼륨하고 생각할 때 얘가 소리가 커지면 그 공간을 차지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래서 소리를 줄이고 낮출 때 볼륨이란 얘기를 써요. 그런데 볼륨은 부피입니다. 부피. 어떤 물체가 차지하는 공간이요.
자, 그러면 각기둥의 부피는 어떻게 구하냐면 밑넓이가 S, 높이가 H인 각기둥의 부피를 V라고 하면 이 부피는 밑넓이 곱하기 높이예요. 자, 여기 있는 삼각형을 먼저 생각을 해보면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 이렇게 삼각형의 넓이를 가지고 있는 작은 삼각형이 있다고 합시다. 이 삼각형을 선생님이 계속 쌓아서 위로 이렇게 당겨 올리는 거예요. 자, 여기를 쌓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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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쌓, 쌓아서 여기 높이만큼 이렇게 쭉 당겨 올리면 어떻게 되냐면 여기에 있는 삼각 기둥, 즉 입체 도형이 되겠죠. 그래서 이거를 지금 말했는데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으면 여러분이 뭘 생각하면 되냐면 쓰리디 프린터를 생각하시면 돼요. 자, 쓰리디 프린터, 입체 프린터죠. 입체를 만드는 프린터입니다. 자, 여기에 생각해봐. 우리가 하트 기둥을 만들고 싶어. 그러면 자, 이 하트 기둥을 만들고 싶으면 어떻게 프린터가 하는지 알아요? 저 하트 모양을 계속 이렇게 층층이 쌓아 올라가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이 넓이를 계속 층층이 쌓아 올라가다 보면 이렇게 끝에 가서 이렇게 하트 모양의 이 하트 기둥을 만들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굳이 각기둥이 아니더라도 우리가 부피는 넓이를 쌓아 올려서 부피를 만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기 때문에 부피를 구하고 싶으면 밑넓이에다가 높이를 곱해주시면 돼요. 그럼 내가 밑, 밑넓이만 알아. 그럼 이 모양의 밑넓이를 알아. 그럼 나 이 모양도 부피 구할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이만큼 뭐만 곱해주면 돼요? 높이만큼 곱해주기만 하면 됩니다. 그러면 요런 모양의 내가 부피 있는 부피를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밑넓이 곱하기 높이라는 거, 이거 꼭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문제 풀다가 실수하기 쉬운 건데요. 이거 한번 읽어볼게요. 바닥에 닿은 면이 밑면이 아닐 수도 있어. 이렇게 얘기했죠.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은 삼각기둥에 대해서 어떤 면이 밑면일까요? 왜냐하면 우리 아까 부피를 구할 때 뭐라 그랬냐면 부피를 구할 때는 밑넓이 곱하기 높이라 그랬거든. 밑넓이가 뭐예요? 밑면의 넓이잖아. 그래서 내가 밑면이 누군지를 진짜 정확하게 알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밑면의 넓이 곱하기 높이인데, 자, 여기서 밑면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얘가 이렇게 바닥에 이렇게 누워 있으니까 이렇게 바닥에 닿은 이 면을 우리가 밑면이라고 생각하기가 쉽습니다. 그런데 제가 밑면이 아닌 거예요. 자, 아까 어떻게 했어요? 아래 위로 똑같은 모양이 있어야 여기서 밑에서부터 높이를 줘서 위로 당겨 올릴 거죠. 근데 얘는 지금 위로 올라가지가 않잖아. 그래서 우리가 밑면 생각해보면 밑면은 어때야 되냐면 평행하고 서로 합동인 조건을 만족해야 되죠. 그래서 평행하고 서로 합동인 애를 찾아봤더니 누구냐면 여기랑 여기 있는 삼각형 두 개인 거예요. 그리고 아, 옆면 모두 직사각형이다. 우리가 지금 삼각 기둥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지? 기둥의 옆면은 직사각형이었어. 이렇게 생각을 하고 이 친구를 이렇게 세운 다음에 밑면을 찾아서 그래서 밑면 곱하기 높이를 해야 우리가 원하는 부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사각 기둥이 이렇게 누워 있습니다. 그럼 우리는 밑면을 찾을 때 반드시 평행하고 서로 합동인 친구들을 찾아줘야 돼요. 그러면 여기 있는 사다리꼴 두 개가 여러분 눈에 보일 거고, 그러면 이 친구를 세우든지 해서 이 사각 기둥 밑면 두 개를 머릿속에 생각한 다음에 그 다음에 문제를 풀 수 있어야 돼요. 특히 이런 문제 굉장히 많이 나와요. 밑면의 넓이, 지금 여기 보니까 사다리꼴이죠. 사다리꼴의 넓이를 구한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높이가 되니까 여기에 넓이와 높이를 곱해줘야 우리는 부피를 구할 수 있다는 거 이렇게 생각하시고, 이렇게 이 면을 밑면으로 봐야 우리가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는 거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문제를 하나 풀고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밑넓이 어떻게 될까요? 여기 보니까 밑면에 무슨 도형이 있냐면 직각 삼각형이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헷갈리면 쟤를 이렇게 데리고 와서 이렇게 생각을 하셔도 됩니다. 여기가 사고 여기가 삼 센티미터인 그런 직각 삼각형이 있었어요. 그럼 밑넓이 어떻게 구해요? 이분의 일 곱하기 삼 곱하기 사. 자, 뭐 바뀌어도 상관없죠. 그러면 밑넓이가 우리는 육 제곱센티미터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럼 옆넓이는요. 옆넓이는 우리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옆넓이에 대해서 모두 이야기를 해야 되니까, 자, 여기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오 센티미터, 얘는 여기랑 길이가 같으니까 삼 센티미터, 그 다음 여기와 여기는 길이가 같으니까 사 센티미터. 그러면 옆면의 옆넓이를 구할 때 가로가 사 더하기 오 더하기 삼이니까 십이 곱하기 칠 이렇게 돼서 얼마? 팔십사 제곱센티미터인 걸 알 수가 있겠네요. 그럼 얘는 육 제곱센티미터, 옆넓이 팔십사 제곱센티미터. 그럼 겉넓이는 전부 다 어떻게 해요? 얘 밑넓이가 몇 개 있다는 거, 두 개 있다는 거 빼먹으면 안 되죠. 밑넓이 두 개에다가 옆넓이를 더해야 되니까, 자, 밑넓이 두 개, 십이 더하기 팔십사 이렇게 해주면 구십육 제곱센티미터의 겉넓이를 우리는 얻을 수 있겠고요.
만약에 여러분이 여기에다가도 부피를 구하고 싶다. 부피 구하기 굉장히 쉽죠. 우리 이미 밑넓이를 알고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밑넓이 육에다가 높이 얼마? 칠을 곱해주면 바로 육, 칠에 사십이 세제곱 센티미터로 우리 부피까지 깔끔하게 구해주실 수 있겠습니다.